No one will outwork me. No one.
네, 진짜 완벽한 형이죠. 이 형님 벌크업 식단 한번 따라해 볼게요. 도대체 어떻게 먹길래 저렇게 되는지.
한 끼, 두 끼, 세 끼, 넷, 다섯, 여섯 끼. 이렇게 한 장 더해서 7끼로 나눠서 드신답니다. <laughs> 인간이야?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드시는 게 아니라 런닝을 한 45분 정도 뛰고 드신다고 해요. 원래 벌크업 할 때는 잘 안 뛰지 않나요? 자, 첫 번째 식사 계란 2개, 그리고 오트밀 2컵. 보통은 한 컵을 먹습니다. 2컵이면 이렇게 대접이에요. 그리고 여기다 당연히 닭가슴살일 줄 알았는데 이 대구라는 생선을 먹더라고요. 이거 되게 비싸요. 이만큼이 한 2만원 정도 하거든요. 이게 아침부터 생각보다 양이 많은 거거든요. 뭐 그렇다 쳐도 이 오트밀이 양이 좀 많아요. <laughs> 자, 대구 익히기는 잘 익혔어요. 이게 생긴 거보다 맛이, 생선이랑 오트밀이랑 같이 먹으니까 오트밀의 색깔이 비린내가 나요. 참 익히기는 잘 아침을 이런 기분으로 시작해야 된다고? 원래 제가 아침 먹고 운동을 가는데 잘 계산해보면 식사가 7번이잖아요. 2시간마다 먹어도 14시간이야. 그럼 하루 종일 먹기만 해야 된다는 건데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아, 다시 보니까 새벽 4시에 일어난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8시에 일어났거든요. 이미 망했어. 그래서 한 끼만 뺄게요. 그럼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일 조금 하다 보니까 또 금방 먹을 때가 됐거든요. 두 번째 끼니. 브로콜리 한 줌, 고구마 380g, 그리고 아까 대구 한 장 찢었는데 이번에는 또 대구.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대구를 좋아해? 난 대전이 좋은데. 이거 좀 비려. 원래 속을 좀 비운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운동이 제대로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더부룩해. 오늘 운동 파트너 영차TV.
안녕하세요. 영차TV입니다.
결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안 가고 돈만 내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
<laughs> 맞아.
이 인간이 독한 인간이에요. 50kg 뺀 인간. <laughs> 오늘 하체하는 날입니다. 제가 하체가 거의 부러질 정도로 얇아가지고 하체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다이어트 하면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1도 안 두꺼워졌었는데 벌크업 하니까 진짜 빠르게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게 두꺼워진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속이 더부룩해서 운동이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힘이 나더라고요. 이게 탄수화물의 힘인가 봐. 무게도 생각보다 잘 들려. 그리고 이 형은 다 자연식이네. 닭가슴살 220g, 흰쌀 2컵이라는데 한 공기 반 정도 될 것 같아. 그리고 브로콜리 한 컵. 아직까지도 지방이 없어.
그 형님 수도권 사시. 지방 없이 칼로리를 어떻게 채워 먹지?
그래서 대머리인가? 아이씨. 야, 이 형은 초장 안 찍어 먹었어. 진짜 이렇게 먹나?
그냥 몸을 안 만들면 안 돼요?
이것만 하나 버릴게요. 아니, 김치도 안 먹으면. 네 번째 식사는 아까 찢어버렸고, 다섯 번째 식사 스테이크 220g. 근데 고기는 좀 더 먹어도 돼. 그리고 구운 감자 340g. 그리고 시금치 샐러드라고 되어 있더라고. 시금치 샐러드, 생시금치. 이 맛이 있을까 이게? 자, 양파 넣고 방울토마토, 그리고 발사믹, 올리브유, 후추, 치즈. 됐어. 손맛. 근데 감자 하나도 안 익었어. <laughs> 아니, 이런 걸 두고 왜 대구를 드시는 거예요 도대체.
맛있는데요?
두 번째 운동 가슴. 하체 했으니까 가슴 해야지.
드웨인 존슨 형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운동은 제 하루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남은 하루 동안 열심히 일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단순히 무게를 들어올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밸런스를 잡아주고 잡음을 차단해서 생각을 비울 수 있게 정신적 지주가 되어줍니다. 운동을 하면 하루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당신이 30대건 40대건 50대건 60대건 운동을 하면 인생이 바뀐다는 건 절대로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진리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했던 말이랑 되게 비슷하죠?
그리고 여섯 번째 식사. 대구를 또 쳐. 그리고 공깃밥 2개. 그리고 샐러드가 있는데 샐러드는 뺄게요. 진짜 도저히 못 먹겠어. 대신 김치. 이게 또 코리안 샐러드예요. 이제 살살 안 들어가기 시작하고. 이건 정신력이 진짜 남들보다 한 발자국 미쳤으니까 성공했겠지. 드디어 일곱 번째 마지막 식사. 마지막 식사니까 가볍게 먹을 것 같은데 자기 전에 제일 많이 먹습니다. 계란 흰자 10개 <laughs> 그리고 파프리카 1개, 오메가3. 드웨인 존슨 형도 오메가3는 못 참죠. 그리고 유일하게 먹는 보충제가 지금입니다. 카제인이라는 건데 소화 흡수가 느린 단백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형은 유전적으로 소화 능력이 미친 듯이 강한 거예요. 웬만한 사람들은 7끼를 먹고 자기 전에 때려 먹고 카제인까지 먹으면 그냥 위장 박살 납니다. 제가 그래요. 특히 위장이 약한데
그래서 위에 관한 영양제를 하나 먹고 있습니다.
익스트림에서 두 번째 광고를 주셨습니다. 제가 바로 승낙한 이유는 위 건강에 관한 영양제였기 때문이에요. 운동인들이 굉장히 필요한 게 위 건강을 챙기는 거잖아요. 단백질도 많이 먹지만 여튼 일반인보다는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 제품은 국내 최초로 식약처에서 헬리코박터균 증식 억제, 위점막 보호 기능을 인정받은 스페인 감초 추출물을 원료로 만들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영양제 챙겨 먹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게 비타민, 아연 같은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서 이것만 드셔도 어느 정도 기본빵은 됩니다. 하루 한 알만 식전에 먹으면 되고 벌크업이나 체중 감량 때문에 식단에 예민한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먹는 제품이라고 해요. 나 검은 양말을 좋아하는데 흰 양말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냥 갈아입고 왔어.
한국인들이 유독 속이 안 좋아요. 술도 많이 먹지만 식사 습관이 불규칙하고 스트레스가 많아서거든요.
5명 중 1명은 소화계통 질환을 갖고 있는데 특히 헬리코박터균은 위건강을 해치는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해요. 제가 이번에 벌크업 시작하면서 한 달 반 정도 이걸 먹고 있는데 확실히 속쓰림이나 더부룩한 느낌이 줄었습니다. 그렇게 밥을 때려 먹고 있는데도 줄었어요.
광고를 하면 뭔가 혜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저도 체면이 살고 하니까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12% 추가 할인 받아왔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저는 친구들 만나러 갈게요. 젊은 게 좋다. 좋아.